안녕하십니까. 저희 금강엔이티에서는 포시즌 기패드를 개발했는데요. 이 기패드의 효능에 대하여 아주대학교에 의뢰해서 어, 성능 검증을 받았습니다. 아주대학교에서는 여섯 가지를 측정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회전전자파가 양호하고 풍부하게 나오는지, 어, 그리고 경락순환을 잘 시키는 구동력이 증가하고 경락순환이 손상을 받았을 때 그것을 회복시키는 회복력 지수가 좋은지, 어, 그리고 인체에 유해한 전자파를 제거할 수 있는지, 네 번째, 어, 수맥파 인체 장애를 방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 내장 자율운동을 촉진시키는 능력이 양호한지, 어, 나머지 오행 중에 어떠한 기가 발생하는지, 에, 이렇게 여섯 가지를 항목을 측정해서 어, 모든 항목이 양호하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어, 저희가 과학적인 측정 장비를 동원해서 이 자리에서 설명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수맥파를 탐지할 때 사용하는 엘로드를 가지고 이 자리에서 수맥파를 검증을 하고 그 다음에 수맥파의 장애가 제거되는 것을 어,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사전 탐사를 통해서 이 자리에서 수맥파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 엘로드는 수맥파를 감지하면은 예, 서로 양끝이 붙는 크로스 현상이 생깁니다. 예, 지금 양끝이 교차를 해서 예, 예, 크로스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 방향에서 수맥파가 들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수맥파가 감지되는데요. 수맥파는 나가는 방향으로는 예, 엘로드가 벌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큰 수맥파가 감지되고 어, 이, 이 방향으로 수맥파가 지나갑니다. 지금 어, 요 자리는 수맥파가 교차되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수맥파가 교차되는 자리는 어, 건강에 더욱더 해롭다고들 합니다. 수맥파가 해롭다는 것은 이미 많은 어, 연구를 통해서 밝혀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수맥파가 해롭지만은 어, 가옥 구조상 어, 어쩔 수 없이 그 위에서 잠자리를 어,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어, 잠을 잘못 든다든지 또 인체 호르몬의 균형이 깨진다든지 또 뇌파에 이상이 온다든지 하는 여러 가지 그 요인을 발생을 시켜서 어, 건강을 해친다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러한 수맥파를 그 제거하는 그러한 제품을 개발했는데요. 에, 수맥파나 전자파는 어, 좌회전 음성 에너지를 낸다고 합니다. 그것은 우회전 양성 에너지로 서로 상쇄, 중화시킬 수가 있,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가 개발한 포시즌 기패드는 우회전 양성 에너지를 풍부하게 내고 있습니다. 그것을 아주대학교에서 실험을 통해서 그것이 제거되는 것을 입증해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 포시즌 기패드를 펴서, 어, 똑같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패드를 수맥파가 지나가는 곳에 폈습니다. 여기서 똑같은 방식으로 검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로드가 예, 크로스되지 않고 평행 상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천천히 이동해 보겠습니다. 포시즌 기패드 위에서는 수맥파가 감지되지 않습니다. 기패드를 벗어났습니다. 기패드를 벗어나서 일정한 거리를 떨어지니까 다시 엘로드가 크로스되고 있습니다. 예, 크로스가 완전히 되었습니다. 이것은 기패드에서 올라오는 우회전 양성 에너지가 미치는 범위가 기패드와 기패드 주변 약간의 범위에서는 수맥파의 좌회전 음성 에너지를 제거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 실험입니다. 이번에는 이쪽 방향에서 들어와서 이쪽 방향으로 나가는 수맥파를 가지고 한 번 더 똑같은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을 위해서 기패드를 위치를 좀 바꾸겠습니다. 예. 기패드를 향해서 움직여 보도록 합니다. 역시 기패드 위에서는 크로스 되지 않습니다. 기패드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예, 기패드를 벗어나자 양쪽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상당히 지금 벌어졌는데요.
네, 이 두 가지 실험을 통해서 에, 포시즌 기패드에서 올라오는 우회전 양성 에너지가 수맥파에서 올라오는 좌회전 음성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중화시키고 제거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만 요 실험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에, 전자파 인체 장애 방지 실험을 똑같은 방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맥파 인체 장애 방지 실험에 이어서 전자파 인체 장애 방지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제품에서 나오는 전자파가 인체에 해롭다는 사실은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미 밝혀져 있는 사실입니다. 전기장판을 많이 쓰는 계절이 왔는데요. 어느 분들은 전기장판 위에서 자고 나면은 몸이 무겁다, 아, 몸이 찌뿌듯하다, 어, 더 피곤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 전기장판에서 나오는 전자파에 굉장히 예, 취약하신 그런 체질을 갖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전자파에 예, 오래 노출되면은 인체에 여러 가지 장애가 생기는데요. 그 대표적인 것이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잠을 잘 못 잔다는 얘기죠. 그리고 오히려 피곤을 느끼는 것도 이, 그 인체 장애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장기간에 걸쳐서 전자파와 수맥파에 노출되면은 인체에 해롭다는 사실은 이미 많이 밝혀졌는데요. 저희가 포시즌 기패드를 가지고 아, 수맥파의 인체 장애를 방지하는 것처럼 전자파의 인체 장애를 방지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기장판에 전기를 넣습니다. 엘로드를 가지고 예, 전자파가 탐, 감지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로드가 점점 크로스되고 있습니다. 전기장판을 지나가는 동안에 엘로드가 더 깊숙이 크로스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어, 전기장판에서는 전자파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어, 과학적으로는 이 전기장판이라든지 어떤 전기를 쓰는 제품들에 대해서는 전자파 적합성 테스트를 거쳐서 합격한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유해 전자파가 완전히 제거돼서 출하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저희가 이번에는 포시즌 기패드를 펴서 전자파가 제거되는지 아, 다시 한번 실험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포시즌 기패드를 깔고 그 위에 예, 전기장판을 깔아서 실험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시즌 기패드 위에 전기장판을 깔았습니다. 전기를 넣도록 하지요. 예, 지금 에, 전자파가 올라오는 상황이고요. 포시즌 기패드에서 또한 우회전 양성 에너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엘로드를 가지고 어떻게 엘로드가 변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기장판에서 어, 전자파가 감지되지 않습니다. 끝까지 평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이 실험을 통해서 어, 전자파에서 나오는 유해한 에너지를 포시즌 기패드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제거하고 중화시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포시즌 기패드를 전기장판 위에 올려놓고 똑같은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장판 위에 포시즌 기패드를 펼쳤습니다. 실험을 위해서 서로 사이즈가 약간 어긋나도록 이렇게 펼쳤는데요. 아까처럼 엘로드를 가지고 전자파가 감지되는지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기를 넣고요. 엘로드가 평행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씩 이동해 보겠습니다. 역시 평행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아, 네, 이 자리에서는 아까 수맥파가 나오던 자리라서 수맥파가 다시 감지되는 것입니다. 자, 이 실험을 통해서 어, 포시즌 기패드에서 나오는 우회전 양성 에너지가 수맥에서 나오는 좌회전 음성에너지, 전기장판에서 나오는 좌회전 음성에너지를 중화하고 제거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포시즌 기패드는 지금 실험으로 보여드린 이 인체 장애 방지 기능뿐만 아니고 우리 경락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구동력과 회복력을 증가시켜주고, 그 다음에 인체 내장의 자율운동을 시키는 에너지를 증가시켜주는 것으로 대학교에서 검증을 받았습니다. 저희 포시즌 기패드를 사용하면은 일상생활을 하면서 아주 간편하고 효과적으로 인체의 자연치유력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이 저희 검증 결과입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